다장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주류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 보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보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께부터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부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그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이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내가 눈으로 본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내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내 하나님 요와 앞에 섰던 날에 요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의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메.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의 어리부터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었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켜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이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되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신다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는즉 너희는 깊이 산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이든지 우상을 세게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형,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에 나는 알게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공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에 물 속에 있는 어떤 어조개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에 모든 천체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국하여 그곳에 경배하며 숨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풀 품을 곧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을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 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내 하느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하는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눈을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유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에서 너희의 날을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는 못하며 듣지는 못하며 먹지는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숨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니 리 만일 마음을 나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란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잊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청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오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가운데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위조과 기사와 전쟁과 강화 손과 편파해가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 서행하신이라 이것을 내게 나타내시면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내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섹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 인도와 여해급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려서 그것을 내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 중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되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시키 너와 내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뒀는 쪽에서 새석 성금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의 원함이 없이부지 중에 살리는 자가 그곳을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니라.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살이라.르벤치파를 위한 것이요.하나는 길란라나무시라 같이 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상 골라이니라 모나스 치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인 이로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율례와 법대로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베풀 맞은편 골짜기에서 불리하였더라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머리족속의 왕 시온에게 속하였으니 속하였더니. 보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바산 왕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두 사람은 아머리족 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곳 헤르문 산까지요 요단 이쪽 곳그 동쪽 곳 아라바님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의 불가 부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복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랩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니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여 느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국땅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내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세계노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각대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선대까지 은혜를 베푸는 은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들이 딸이나 내남정이나내 여종이나 내 소나 내 낙이나 내 모든 가축이나 내몸 안에 아, 유와는 개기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내 남정이나 내 요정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너가 야곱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다, 내었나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명령하여 안식이를 지키라 하는, 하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가늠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정이나 그의 여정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이 모든 말씀을 산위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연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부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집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험을 우리에게 보이시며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에 무엇이니까 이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생각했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말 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복도를 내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성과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리라. 신명기 6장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내 나를 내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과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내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같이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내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을 새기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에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내 손목에 메어 기호를 삼으며 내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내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내게 주리라 맹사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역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강남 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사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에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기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성가 지키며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찾을 땅으로 이르시고 내 네, 앞에서 여섯 민족의 족속과 기러갈트 족속과 그의 족과 사나이 족과 그스 족속과 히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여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나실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내 위치게 하시니, 그때 너는 그들을 전멸할 것이라, 그들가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리을 살리지 말 것은, 그간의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흔들게 하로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를 멸하실 것입니다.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재단을 하며 주상을 때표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악한 우상들을 불살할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내 하느님의 형품이라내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지상 왕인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대상으로 택하신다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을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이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신 것만이니 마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기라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내리니 하시 하실때 너희는 그 종교친주에서 일곱 가과거에 손을 통 하신다니 존중하교친가 오줌의 하늘을 오가는 하느님이시오 신실하시하느니다 그를 그래, 사랑하고 그의 견론을 지키는 자에게는 전대까지 그의 언을이행하시며이 일을 베푸실때 그를 위호하는 자에게는 당장을 보호하여 부절하시나니 영는자저게 위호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않느냐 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호하시니다 별희중 너는 내가 내게 명하는 명령과 규리와 법도를 지켜야 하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야 하면내 하늘 여우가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시는 언약을 지켜 내게 인혜를 베푸실 것이라. 그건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내게 주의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해진 땅에서 내 소생에게 내를 베푸시며, 내 토지수성과 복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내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받으니 왕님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의 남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각하지 못한 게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내게 서 버리게 하사 너희가 아는 애보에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내 눈에 국룰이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내게 얼마가 되리라 내가 혹시 신등의 일을 이무들여나보다많은 내가 어찌 그리 조심할 수있으리해 하다 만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 오늘 우리 형제 친구를 잘 기억하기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는 시대 내가 본큰 시험과 이적과 비사와 강한 손과 현파을 기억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도와 같이 하실 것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왕벌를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자와 너를 피할 성전을 열것시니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그거 려워 하나님 이 너희 중에 계시니라 이하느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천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변하지 말라. 그진중이 번성하여 너를 해야 할까 하느라. 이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 것이고 그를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을 증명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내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하에 버리라. 너를 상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으 그들을 증명하리라 너는 그들의 심, 조각한 심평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인하금을 탐내지 말라. 취하지 말라. 내가 그곳으로 말미암아 온몸에 걸릴까 하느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짐 여기는 있 것입니다. 그는 가정한 것을 내 집을 지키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료를 받아라. 나는 그것을 멀리하며 신을 비워하라. 그것은 진료를 받을 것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4 0년 동안에 내가 광역기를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날을 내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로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는 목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두루뜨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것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 샘이 흐르고 물과 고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의 석류와 감란 나무의 꼬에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이 모자람이 없고 네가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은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동을 아 동을 캘 캐커, 동을 캡걸시 덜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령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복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 지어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네소와 양이 번성하게 되면네 임금이. 증식되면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마음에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께서 너를 애굽 땅종대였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꽃 불변과 정갈있고 우리 염려한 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시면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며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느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정하지 아니함이니라